안녕하세요, AHRA입니다. 오늘은 데님 하나로 일주일 코디 돌려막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보여드리는 데님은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스파오 데님이에요. 제가 선택한 제품은 와이드진 라이트 인디고 컬러입니다. 와이드진, 스트레이트 진, 부츠컷, tapered 진 등 다양한 핏의 진을 만나볼 수 있는 스파오. 3만원대의 착한 가격부터 다양한 데님을 만나볼 수 있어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서 더 좋은 스파오 진. 제가 선택한 제품은 특히 허리 밴딩도 있어서 허리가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여성 제품으로 사이즈는 25부터 30까지 나와 있어요. 온종일 가볍고 시원하게 즐기는 쿨진이기 때문에 여름에 딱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 확실히 편안하게 입기 좋은 스타일인 거 티가 팍팍 납니다. 청바지가 다소 부담스러워지는 한여름에도 가능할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럼 스파오 쿨 와이드진 직접 입어보도록 할게요. 입어봤더니 사이즈는 찰떡! 전체적으로 여유있게 일자로 떨어지는 넉넉한 핏을 자랑하는데요. 여름이라 라이트 인디고 컬러로 시원해 보이게. 제가 선택한 제품 외에도 남성 와이드진 인디고 네이비, 남성 tapered 인디고 다크 인디고 네이비, 여성 와이드진 애쉬 인디고, 인디고, 라이트 인디고, 여성 스트레이트 진 다크 그레이 네이비, 여성 부츠컷 진 애쉬 인디고까지. MZ세대 힙스타일이 유행하면서 가장 큰 장점은 내가 입고 싶은 대로 입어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특히 치마 단독으로 입을 땐 이것저것 매치도 피곤하고 불편했는데요. 스파오 와이드진 위에 원피스만 걸쳐도 찰떡! 아주 편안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다음 코디는 조금 더 핏되는 미니 원피스를 매치해봤는데요. 미니 원피스만 입었으면 엄청 불편한 룩인데 확실히 이렇게 와이드진과 매치하니 한결 편안해졌죠? 이런 코디도 제 마음에는 쏙 들었는데 어떠세요? 이번 코디는 좀 더 샤랄라한 원피스를 매치해보았어요. 언밸런스한데 잘 어울리는 느낌. 확실히 여름이라 매치하는 제품들이 시원한 화이트 컬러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스파오 와이드진 착용하고 있으니까 비침이나 속바지 신경 쓰지 않아도 돼서 굉장히 편리하고요. 스파오 와이드진 자체도 시원한 편이지만 상의를 나시로 매치하니 훨씬 더 시원했어요. 한여름 룩으로도 딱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음 코디는? 이번에도 역시나 화이트 원피스를 매치해보았습니다. 같은 화이트 원피스지만 다 다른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해서 일주일 룩으로도 괜찮아요. 여름이라 확실히 시원해 보이고 리얼로도 시원한 거에 중점을 두었답니다. 지금 스파오에서 데님 룩을 만나보세요.